안녕하세요. 전남대학교 지리교육과 부학생회장 장희성입니다. 지금 학교에 가는 중인데요. 학교에 가서 저희 집행부에는 누가 있는지 선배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러 갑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회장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전남대학교 사범대학 지리교육과 23년도 학생회장 21학번 황태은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자, 두 번째 질문 들어가겠습니다. 자, 회장단이 하는 역할이 무엇일까요?
네, 지금 영상 찍어주고 계시는 부회장님과 저 회장은 모든 업무를 list up해서 각 부서에 전달하는 역할, 즉 총괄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럼 회장단에 TMI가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총기부와 마찬가지로 저희 회장단은 두 명인데요. 참 맞지 않습니다.
<laughs> 대표적으로 <laughs> 어떤 게 있죠?
저는 상추를 좋아하고 부회장님 깻잎을 좋아하고 전 짜장면 좋아하고 부회장님 짬뽕을 좋아하신다.
아, 일단 먹는 것부터 맞지 않는다.
네.
크나큰 고민이군요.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좀 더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원아, 자기소개 부탁할게.
네. 지금요?
한번 해봐.
안녕하세요. 저는 지리교육과 2학년 지원부장 정지원입니다.
아, 그럼 지원부는 하는 일이 뭐죠?
지원부요? 일단 이런 거 도와주는 거랑요.
이런 거 도와주는 거랑.
사물함 배치, 청소조 짜기, 그리고 PPT 만들기, 구급함 관리, 학과 물품 관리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지원부에 TMI 하나 있다면은 뭐가 있을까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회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간단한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전남대학교 지리교육과 하달지리 집행부의 문화부장을 맡고 있는 21학번 주희정입니다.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럼 두 번째 질문. 문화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시나요?
네, 문화부에서는 많은 일을 하는데요. 일단 지리교육과 새내기 맞이 사업과 지리교육과 MT, 지리교육인의 날 주최를 맡고 있습니다. 또한 재학생들의 편의를 위해서 학회실의 대여 물품을 관리하고 있고 도란도란과 사진첩 관리 또한 문화부에서 맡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은 진짜 하는 일이 많으시네요.
<laughs> 네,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었네요.
네, 그럼 마지막으로 문화부에 TMI가 있다라고 하시면은 뭘까요?
네, 저희 문화부는 하달지리에서 비주얼 센터를 맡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답추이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답추위는 어떤 역할을 하는지 선배님께 소개해 줄 수 있나요?
답추위는 지리교육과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답사를 총괄하고 답사 사진전과 같은 답사와 관련된 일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023년도에는 어디로 답사를 다녀왔죠?
2023년에는 1학기에는 추계 답사로 제주도를, 2학기에는 중계 답사로 중부 내륙을 다녀왔습니다.
그럼 답추위를 하면서 소감, 느낀 점이 있다면?
답사를 이끌면서 배운 점이 정말 많았고 또 전체 답사를 하면서 지리교육과 전체가 하나가 되는 연대감을 느꼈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질문할게요. 공생공사라는 동아리가 있던데 그게 뭐죠?
공생공사라는 동아리는 소모임인데요. 1학기에는 대구, 옥천, 세종을 다녀왔고요. 2학기에도 곧 중간답사로 정읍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TMI가 있다면?
그거 안 정했는데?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인사는 받아주셔야죠.
아, 네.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자기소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는 <laughs> 지리교육과 총기부장 21학번 김지우.
총기부원 21학번 박천수입니다.
아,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그럼 총기부에서는 어떤 일을 하는지 선배님들께 알려주실 수 있나요?
저희 총기부는 재학생들로부터 거둔 학생회비를 학과 발전을 위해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학과에서 열리는 행사 준비나 필요한 물품을 결제하고 매달 말일 학회비 사용 내역서를 학회실 게시판에 공지해서 총기부의 청렴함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또 매학기 말에 단과대학에서 학회비를 이제 투명하게 사용했는지, 그에 따른 또 내역을 잘 정리했는지 등 검사를 <laughs> 진행하는데요. 바로 직전 1학기 때는 이제 모든 분야에서 가장 높은 등급인 S등급을 받는 등 최상의 결과를 만들었습니다.
아, 그렇군요. 엄청 대단한 업적을 이루셨네요.
네.
마지막으로 TMI가 있다면은 무엇이 있을까요?
지금 박천수 학우가 쪼리를 신었거든요.
네, 저희 학생의 인터뷰 잘 보셨나요? 영상과 마찬가지로 저희는 서로 협력을 통해 학생들이 학과 생활에 잘 적응할 수 있게끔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코로나 전과 후의 일상에 대해서 비교하는 영상을 제작해 보았는데요. 바로 시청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몇 시야? 벌써 수업 시간이네. 좀 들었으니까 다시 자야겠다, 이제. 아, 괜찮겠지? 자, 출석 부르겠습니다. 장희성 학생. 장희성 학생 없나요? 없으면 결석 처리하겠습니다.
위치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교통이 워낙에 발달하고 또 물류 시스템도 발달하다 보니까 이러한 시장 접근성의 한계를 좀 완화시키고 있기는 합니다.
교수님, 그 코로나 시대 때와 지금 시대와 그 수업의 차이점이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코로나 때 같은 경우에는 비대면으로만 수업이 이루어지다 보니까 학생들하고 커뮤니케이션도 없고 이제 학생들에 대해서 좀 잘 모른다는 느낌도 있고 단절됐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지금은 수업하면서 학생들 반응도 좀 보고 학생들이랑 이제 약간 커뮤니케이션이나 이제 관계를 맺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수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대면 수업을 하니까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네, 인터뷰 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아, 나 너무 쪽팔려.
<laughs> 어떤 거요? 코로나 끝나고 이렇게 현장 실습 체험 같은 걸 할 수 있게 됐는데 그럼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이제 비대면 시대 때 줌으로 수업 듣다 보니까 좀 약간 이 현장감을 못 느꼈었는데 이제 코로나가 풀리고 이렇게 실습을 통해서 학습을 할 수 있어서 매일 이제 현장감도 느끼고 실감나게 이제 이론을 배웠던 거를 여기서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아, 요새 하도 안 나가서 너무 심심한데? 같이 축구나 하러 갈까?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형.
어, 어, 왜?
어, 나야. 형, 오랜만에 애들 모아서 축구나 하러 갈래?
야, 축구? 야, 코로나인데 좀 그렇지 않냐? 다음에 찾아, 다음에.
그런가? 하긴 마스크 끼고 할 수도 없고. 그래, 알았어. 다음에 보게.
어, 들어가.
아, 코로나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그럼 영화나 보러 가자 해볼까? 여보세요?
네, 선배.
어, 나야.
네.
우리 같이 영화나 보러 갈래? 최근에 개봉한 거. 어.
아, 근데 저 그날 약속이 있어가지고.
여보세요? 나 아직 시간 얘기도 안 했는데?
아, 맞네.
요즘 MZ 학번 특.
1파 다 하긴 했는데 성격으로.
아주 요염한데? 차기 회장님?
아, 안녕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좀 부끄럽네요.
자, 서로서로 협동하는 지리교육인입니다. 오늘 축구 했는데 소감이 어떠시나요?
즐거워요.
코로나 때 이런 경험 해보실 수 있었나요?
코로나 때 상병 2호봉이었습니다.
아,
뭐예요? 선수 인터뷰. 응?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왜 고생 많으신 분 끝인 거예요?
지교인의 날 우리 이 영상 쓸 수도 있어요.
이 영상 쓴다고요?
안녕하세요.
자, 몇 학년이죠?
아, 저 신입생 들어온 이사학번 1학년입니다.
아, 그러면은 고등학교 때 코로나를 겪으셨겠네요.
아, 네, 맞습니다.
아, 잘생겼다. 와, 잘생겼다. 와, 지교 송중기. 와.
어땠어요? 고등학교 때 코로나?
코로나 짜증났는데 그래도 또 코로나 때 잘 버텨서 이렇게 좋은 학교 와서 좋은 선배님들을 뵌 것 같아서 좋습니다.
이제 좋은 선배님들과 이제 축구를 하니까 더 즐겁죠?
그죠? 아, 너무 행복해가지고 지금 아무것도 안 먹고 왔는데 배부른 느낌이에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뷰.